우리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가 있어요. 우리 회사에는 남들이 따라오지 못하는 게 있어요. 핵심 역량이 있어요. 누구도 못 따라가는 거예요. 다른 회사에서 따라올 수 없는 이게 진짜 노하우다 하는 거예요. 저희 애터미라는 회사에 장점들이 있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가 있어요. 남들은 잘 모르는 거. 어떤 분들이 초창기에 와가지고 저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애터미의 수당 체계가 기가 막힌데 다른 회사에서 카피해 가버리면 어떡합니까? 제가 그거 카피해 가도 아무 상관없다고. 남한테 가르쳐 줬을 때 따라서 할 수 있는 것은 노하우가 아니에요. 그거는 수당체계 다 카피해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회사에는 남들이 따라오지 못하는 게 있어요. 가르쳐줘도 못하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제심합력. 쉽게 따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도 못할 거예요. 어떤 회사도 못할 거예요. 왠지 아세요? 애터미에서도요, 못할 뻔했거든요. 그런데 애터미에 큰 재산이 하나 있어요. 아주 고집이 센 회장이라는 재산이 있어요. 제심합력을 해야 된다, 연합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을 때요, 처음에 우리 로얄 클럽에서 뭐라고 그랬냐면은, 우리가 신입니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그걸 어떻게 할 수가 있습니까? 왜냐하면은, 자, 미국에 자기가 비행기표 사가지고 가서 강의를 해주세요. 당번제로 하세요. 한 달에 한 번씩은 가세요. 동부 서부 따로따로 가세요. 그런데 대부분의 리더들이 미국에 자기 파트너가 없어요. 없는데 자기가 비행기표 사가지고 내 파트너도 아닌 사람한테 가서 돈 들여가지고 경비 들여가지고 강의를 해주라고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이거예요. 쉽지는 않으리라고 생각을 했어요. 10번 얘기하지 않은 것은 얘기하지 않은 거하고 똑같다. 잘 기억해 놓으세요. 예. 우리가 자, 미국이라는 나라에, 일본이라는 나라에, 캐나다라는 나라에 가가지고 한 사람이 건너가서 자기 파트너 있는 데만 돌고 왔어. 그 다음 사람이 가가지고 또 자기 파트너 있는 데만 돌고 왔어. 매달 가야 돼. 최소한 사업이 제대로 진행되고 후원이 되려고 하면은 한 달에 한 번은 가서 세미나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미국에 파트너가 없는 사람도 그렇게 해야 됩니까? 해야 된다. 왜? 우리가 전 세계를 다 커버를 하려고 하면은 리더들이 당번제로 해가지고 나누어서 효율적으로 하는 길밖에 없다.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글로벌로 나가서 전 세계 시장을 석권할 수 있지만은, 그렇지 않으면은 전부 각자가 자기 파트너들만 쫓아다니고 매달 다니다 보면은 통장에 돈은 찍혔는데 길에다가 다 깔고 하늘에다가 다 날려버린다, 돈을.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전 세계 시장을 석권을 하려고 하면은 반드시 제심합력해서 당번제로 해서 가지 않으면 안 된다. 요 얘기를 새벽 2시, 3시까지 1박 2일로 하는데 그 다음날 또 아침에 밥 먹고 모이라고 그래가지고 오전 내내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에 했던 얘기 또 하고 그 다음에 만났을 때 또 하고, 저는 10번을 할 생각을 하고 작심을 하고 시작을 했으니까 천연덕스럽게 얘기를 하는데 듣는 사람들은 들었던 얘기 또 듣고 들었던 얘기 또 듣고 한 6번까지 하니까 이제 몇몇 사람들이 빨리 그냥 시키는 대로 하자. 우리 회장님이 하다가 말 사람이냐. 그래가지고 6번 얘기를 하고 나니까 그때 알아서 움직인다고 하면서 7번째 모이라고 그랬더니, 아, 회장님 우리 저 당번 다 짰다니까요. 이제 안 모여도 된다니까요. 우리가 알아서 한다니까요. 다른 거는 카피해 가도 이거는 카피를 못 해가. 그리고 우리 또 리더분들이 훌륭한 게 회장이 그렇게 하란다고 또 따라서 해. 근데 그게 착해서일까요? 영리해서일까요? 영리해요. 착한 게 아니고 영리해. 그런데 해보니까 어때요? 더 잘 되거든? 더 재밌거든? 그러니까 계속 하는 거예요. 그거를 안 거예요. 영리한 거예요. 우리 리더분들이 굉장히 참 총명하고 영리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나는 남을 속이는 사람 보면은요, 나쁘다기보다는 멍청해 보여요. 정직하게 사는 것이 훨씬 잘 살아요. 세상에 잘 사는 사람들 보면요, 다 그래도 정직하게 사는 사람들이 정직하지 않은 사람들보다 훨씬 더 잘 산다는 거예요. 맨날 거짓말만 해대고 하는 사람들 주변에서 모를 것 같은데 다 알아. 지만 몰라. 지만 모르고 계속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애터미에 핵심 역량이 있어요. 누구도 못 따라가는 거. 그거는 정직하다는 거. 제품에서 절대로 속이지 않는다는 거. 단 한 번도 애터미에서는 거짓말을 한 적이 없어요. 제가 완벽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실수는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실수는. 저도 모르고 잘못해서 그럴 수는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절대 우리 사업자분들, 우리 회원님들, 소비자분들을 속이겠다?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아요. 속이는 것은 멍청한 거예요, 그거는. 한 번은 속아주고 두 번은 속아줄지 모르지만은 영원히 속아줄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망해버리는 길이에요. 정직하다는 거하고 완벽하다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네. 그래서 정말 애터미는 양심적으로 하는 것, 정직하게 하는 것, 이런 것들이 다른 회사에서 따라올 수 없는 핵심 역량이면서 이게 진짜 노하우다 하는 거예요.